청소년 대학생들의 골든벨 페스티벌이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지난 토요일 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회관에는 학생, 학부모 이백오십여 명 이외에도 평통위원들과 자원봉사자 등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세 시간이 넘게 진행된 골든벨 퀴즈 대회에서는 쟁쟁한 누나 형들을 제치고 어린 형제가 나란히 일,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제가 주로 역사책을 많이 읽고 그리고 또 그 퀴즈가 열리기 전날에 이 일 전에 우리가 지금 엄청 공부를 했거든요.
그거 가지고 천불은 형, 형 그거 비행기 탈 때 쓸 거고, 그리고 대한항국 티켓은 저 한국 갈 때 쓸 거예요.
패자 부활전을 통해 다시 대회에 참여한 이들 형제는 천구백육십 년대 정권에 맞서 항거했던 사일구 혁명을 맞춰 남은 팀들 중에서 유일하게 일, 이 등 순위전에 올랐습니다. 마지막 일, 이 위 결승전에서 형제는 연이어 정답을 맞춰 참석자들로부터 큰 박수와 격려를 받았으며, 결국 동생인 정구홍 학생이 일 등을 차지해 대한항공 왕복항공권과 미솔장학금 천 달러를 받았습니다. 비록 순위에 들지는 못했지만 퀴즈대회 참가 학생들은 친구들과 함께 푸는 재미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북한에 대해 자세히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전했습니다.
북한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되게 흥미로웠고 이 기회를 통해 많이 배운 것 같아서.
북한이 점점 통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해- 그렇게 들었어요. 그 북한에 대해서 많이 또 생각하게 되었고요.
또 골든벨과 함께 진행된 스마트폰 영화제에서는 중국인 제니퍼 램씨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It was amazing to just even be chosen. So to win first prize is, is just terrific.
이날 행사는 canada에 사는 한인 일 점 오 이 세들에게 배움의 재미를 더해 우리의 역사와 세계 평화에 대한 의미를 알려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그래서 역사를 알아야지 자기 자신이 누군지를 알 수 있으니까 그런 좋은 기회를 여기 canada 사는 청소년들한테 만들어주고 싶었습니다.
어, 한국에 대한 어, 이해가 어, 제공되는 에, 그런 행사인 것 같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장에는 데이빗 짐머 온주 장관이 참석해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 또 한인회관 로비에서는 전통놀이마당이 진행돼 참가자들에게 심심할 틈 없는 재미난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이외에도 학생 듀오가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들려주고 포피스 밴드는 kpop 음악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최진학 민주평통회장은 멀리 서드버리에서도 참가해줬다며 감사의 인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공부를 엄청 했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참가해주는 학생들 또 학부모님께 너무너무 어, 감사합니다.
평통 관계자는 이번 첫 행사에서 매우 큰 성과를 거뒀다며 앞으로도 미래 차세대를 위한 행사로 연례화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